여호수아 제3장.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의 새 역사가 열립니다. 언약궤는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입니다. 레위 제사장들이 궤를 메고 백성들이 뒤를 따릅니다. 백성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몸을 씻어 성결케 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 들어서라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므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임이 증명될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며 그분의 위대하심을 묵상하고 길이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 사이에 계시면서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합니다. 10절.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도록 강물의 흐름을 멈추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13-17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강물에 들어서자 강물이 끊어져 한 곳에만 쌓이고 백성은 마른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온 백성이 다 건너갈 때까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서 있었습니다. 헐몬산 눈 녹은 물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강언덕에 넘쳤었습니다. 여호수아 때에는 요단강 폭과 깊이도 21세기보다 훨씬 깊고 넓었었습니다. 장차 죽거나 패하게 될 가나안 족속들은 아주 옛날부터 죄악에 빠져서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장 1516 레 1824, 25. 인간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의문을 품고 왜 하나님이 죄인들을 멸망시키기로 선택하셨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이 그 죄인들을 그토록 오래 살려두셨는가, 왜 모든 죄인이 좀 더 일찍 멸망당하지 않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죄인에게 삶을 좀 더 이어가도록 허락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창 217겔 1820 롬 623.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다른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또 요단 강물을 멈추어 세우시고 위에서 흐르던 물을 아담성읍 근처에 쌓이게 하셨습니다. 아담성읍은 백성이 건넌 요단강에서 24km 거리에 북쪽에 있는 곳으로 요단강 지류들이 만나는 지역에 있었던 곳입니다. 백성이 모두 하나님의 권능으로 마른 요단강을 건너가자 하나님이 강물이 다시 원래대로 흐르도록 하셨습니다. 418.